한 달 만에 삼천 명이 들어오시게 되고 뭐 올해 뭐 일억씩 매출이 나게 되고 그 반응을 막 봤을 때 제가 갑자기 거기에서 와 좋다 돈 많이 벌 이게 아니, 아니라 엄청난 그 부담감과 책임감이 컸던 것 같아요.
오. 오. 네. 어. 어, 그래요? 오. 오. 아, 진짜요?
왜냐면은 주식 자동 트레이딩 강의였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제가 코딩한 게 실수하거나 잘못 알려드리면 수강생들 자산이 뭔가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게 이제 한 달만 삼천 명이 예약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어서 그 책임감 때문에 거의 일 년 동안 강의만 올인을 했었고 그때 한 달 만에 십오 킬로그램 빠졌어요.
아. 아. 네네네. 어. 어. 그쵸. 네. 음. 와, 진짜요?
진짜 예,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그냥 매일매일 그 울타리에서 벗어난 그 불안감, 그리고 이제 정상을 너무 이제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빠르게 올라가서 내려갈 것밖에 안 남았다라는 그 불안감, 사람들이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?
음. 음. 네네네. 오. 그쵸. 찍으니까. 네네네. 음, 음.
사람들이 손실 보면 어떡하지?
네.
그거에 대한 불안감, 이 모든 것들이 복합이 돼서 진짜 만족스러운 강의를 만들어야 된다?
그쵸. 아, 그러네. 아. 네.
그것만 집중했던 것 같고 다른 것들도 아예 눈에서 들어오지 않았어.
오.
진짜 힘들었어.
아, 네.
그때 이제 끝나고 병원에 입원을 했죠.
아.
<laughs> 번아웃이 와가지고.
아이고, 진짜.
네, 아무튼.